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뜨거운 보수의 심장, 그 심장의 생명의 시작은요, 애국입니다. 나라를 사랑한다. 진짜 이게 눈물이 나는 상황인데요. 총선이 80일도 남지 않은 날이 왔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큰 일은 한동훈 비대위가 김경률 비대위의 가벼운 입, 새털처럼 가벼운 입으로 인해서 거친 생각과 그 부분 가지고 문제들이 많았었는데요. 한 주를 지나고 난 다음에 브로맨스 같은 느낌으로 봉합이 됐으나 사실 문제의 씨앗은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뭐 어떤 식으로 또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 그러나 그 문제의 시발점이 사퇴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원래라면 지금 비대위원이 최고위원이잖아요. 비대위원장은 당대표 권한이고요. 그렇게 봤을 때 공관위가 올리는 그 총선의 출마자들, 선택된 출마자들을 마지막에 사인하고 뭐 결정을 해야 되는 게 비대위 최고위원들의 몫인데 그 자리에 지금 김경률이 앉아 있다는 게 맞나? 지금 마포에 출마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면 비대위는 사퇴하는 게 맞다. 루트가 그렇다. 본인 이름이 올랐는데 본인이 오케이 사인해버리는 것만큼 뭐 이해충돌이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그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김경률 비대위는 마포에 출마하겠다라고 얘기했으니 비대위원을 사퇴하고 지역구인 마포에 코박고 매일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국민들과의 소통은 직접 만나고 인사하고 근처 식당 다니면서 김경률이라는 이름을 알리는 겁니다. 예전에 은평구에 갔더니 그 버스 정류장 앞에 작은 전빵이라고 하죠. 전빵에 명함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선거 기간 동안에. 그래서 이게 뭐냐 물어봤더니 매일 와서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명함을 받아놓는 거예요. 우리가 그 출마자들의 명함. 그래서 마지막에 그 많이 온 명함, 많이 쌓인 명함을 뽑는다. 그 말은 뭐냐면요. 그만큼 얼마나 많이 발품을 팔았느냐. 이게 뭐 예전 방식이다라고 얘기하지만 절대 예전 방식 아닙니다. 동작구에 가보면요. 지금 뭐 23일 같은 경우는 영하 뭐 17도까지 떨어지는 날이었다. 24일 오늘 같은 경우는 체감온도가 영하 20도다. 아침에 사거리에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는요. 정말 인사하고 있습니다. 영등포 가시면요. 박민식 보훈부 장관이었죠. 그분 아침마다 출근길 인사, 퇴근길 인사.
이 추운 날에도 이게 진짜 총선에서 내가 이 지역구 하나만큼은 승부 보겠다라고 직접 발로 뛰는 분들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보고 있는데요. 보고 있으면 아, 저렇게 눈에 계속 빨간 잠바가 보여요. 이름이 보여요. 인사하고 있어요. 지역을 위해서 뭔가 띄워주겠지. 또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 잊으니까 그렇게 감동을 주는 거예요. 입으로 감동 주는 게 아니라 중앙에서 빵 이슈 선점해서 가는 게 아니라 마포에 코 박고 지역을 위해 뛰셔야죠. 장예찬 최고위 같은 경우도 지금 지역구 위해서 뛰고 있죠. 여러 명들이 그 연락이 막 오더라고요. 지역구에서. 확정됐냐고. 아니에요. 아직 확정된 거 아닌데요. 어우, 계속 보인대 그 청년이. 그 청년 누구요? 장예찬이래요. 이런 식으로 입소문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역 살림을 내가 직접 보살피게 발품 팔면서 하는 겁니다. 중앙에서 중앙정치하지 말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비대위가요. 비대위가 최고위라고 보시면 되니까 공관위에서 끝낸 사람들 사인할 겁니다. 그 전에 사퇴하는가 지금 사퇴하는가 똑같습니다. 이미 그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의 극적인 봉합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이후에 분명 2차, 3차 있을 거라고 또 이준석이 입을 대고 있습니다. 윤석열과 한동훈의 어설픈 봉합이 김경률 괴롭히기 2차전, 3차전 간다. 이제 보면요. 김경률이라는 이름이요. 좌파들이 그 좋아하는 이름으로 가버렸어요. 이언주, 이준석, 김경률 똑같습니다. 제가 자료사진 하나 띄워드릴 건데요. 제3지대 빅텐트를 차리겠다는 뭐 양향자, 금태섭, 김종인, 이준석 그 뒷줄에 김경률 비대위가 있습니다. 이 사진 한번 띄워드릴 건데요. 그래서 거기 지금 떠도는 SNS에 떠도는 사진이 지금 안 치면 제2의 이준석이 된다. 적극적으로 동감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을 안고 있으니 김경률 비대위가 이미 마포를 출마한다고 했으니 지역구에 코 박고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진정성이 느껴진다면요. 저도 돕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이 어설픈 이준석이요. 양향자와 2시에 합당 발표를 한답니다. 제가 잡주 5개 모아봤자 삼성전자 안 된다. 그렇게 큰 감흥을 주지 못하는 이준석의 계단과 양향자의 한국의 희망. 좋은 워딩들은 다 가져갔어요. 한국의 희망으로 개혁을 하는 신당이 되겠다. 뭐 언제든지 좋게 풀이할 수 있지만 똥맛을 직접 맛봐야 됩니까? 이 양향자 이 분도 한국의 희망이라며 그렇게 열심히 당원 모으셨는데요. 그래서 신당을 차리겠다고 하는데요. 이준석의 구글폼으로 4만 명 이상의 지지자들 가상공간에서 놀고 있습니다. 아마 뚜껑 열어보면 기가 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24일 양향자와 국회 소통관에서 공동 기자회견을 가지고 합당 발표를 한답니다. 여기서 이낙연은 조금 발 뺐어요. 이낙연은 빅텐트를 먼저 치는 게 아니라 이게 중텐트들이 친 다음에 이렇게 상황 보고 들어가겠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준석과 합당에 대해서는 조금 거리를 두고 있는데 그 이낙연을 보면 많은 분들이 국힘에 이준석이 있었다면 더불어민주당에는 이낙연이다 할 정도로 이제 배신자 프레임이 꽉 씌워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사실 기대를 좀 했어요. 그래도 정치 인생이 조금 길었기 때문에 사람을 보는 눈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꼭 똥맛을 찍어봐야 됩니까? 이 누구나 아는 정치계의 똥맛 이준석인데 이준석과 함께 한다는 양향자나 금태섭이나 이 이낙연이나 그 나물에 그 밥이라는 거죠. 과학기술 미래 비전과 향후 3지대의 정치적 미래에 대한 발표가 있을 거다 얘기하는데 정치 철학이 없는 이준석이 모든 사건의 중심을 본인 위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이준석이 가장 바랬던 게 뭐냐면 본인이 그 국민의힘을 탈당한다는 이유가 뭐였냐면 그 당과 정의 너무 유착관계로 인해서 당정이 분리되어야 하는데 이거는 뭐 대통령의 권한으로 국힘이 움직이는데 이것을 강조하면서 탈당을 했는데 지금 한동훈과 윤석열과의 불화설 자체가 뭡니까? 당과 국민의힘 당과 용산과의 관계가 지금 이준석은 꾸준히 부분 집합이다. 한동훈이 용산의 말, 윤석열의 말을 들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실제로 부딪혀 버리니까 어? 아닌데? 이준석의 입장에서는 아닌데? 저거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러니까 지금 연일 하는 말이 이거 약속 대련이라고 계속 하는 거예요. 약속 대련. 둘이서 맘먹고 싸우는 거다. 약속 아닙니다. 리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두 사람은 결국은 바라보는 게 뭐냐? 보수가 지금 총선을 승리를 해야지만 그 윤석열의 성공한 정부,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안전을 보장한다. 보수가 있어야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진다. 이 큰 뜻을 두 사람에서 항상 하는 말이 뭡니까?
국민을 위해서 보겠다. 나라를 우선으로 하겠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이 부분이 크게 반영이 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김건희 여사의 그 몰카 장면 중에 녹취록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있어 보니까, 그 말은 이제 대통령을 바라보는 부인의 입장에서 보니까 객관적으로 전 정치는 다 나쁘다고 생각해요. 정치를 모르고 사업하던 사람이었으니 정치를 그렇게 셈법이 힘든 비겁한 비열한 이 세상을 보면서 아, 정치 다 나쁘다 생각한다. 근데 이 그러니까 자기 이제 바깥분을 보면서 이런 정치 세력이 가지고 노는 거지, 진짜 막상 대통령이 되면 좌나 우나 그런 것이 안 보인다. 진짜 국민들의 생각 먼저 하게끔 되어 있다. 대통령이 되면은 국민들 생각 먼저 하게 돼 있다. 아, 이거 가슴 뽕 울리지 않습니까? 이런 김건희 여사고, 이런 김건희 여사가 바라보는 남편과 함께 뜻을 보고 있는 한동훈 비대위, 그래서 나라가 우선이다. 그래서 봉합이 됐는데요. 이게 이준석이 <laughs> 바라는 입장이 아닌 거예요. 이 둘이가 부딪히는 게 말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주구장창 이거는 용산이 너무 개입한다라고 얘기했는데 개입을 탁 쳐버렸다는 진짜 리얼 싸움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약속 대련이다. 한동훈이 이겼다. 2차전 3차전 있을 것이다 하면서 계속 쏟아내고 있습니다. 내용 보면요. 지금은 우세를 가졌다. 한동훈 비대위가. 근데 2차 3차 분명히 있다. 지금은 한동훈 위원장이 이득을 보고 끝냈지만 2차 공격은 이제 공천관리위원회가 열면서 이제 공천 부분에서 또 당과 정의 부딪힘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2차전, 3차전 쇼를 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댓글은 말해 뭐 하겠습니까? 국가재앙 때도 철도 모르는 철부지가 이준석 너 말하는 거죠. 적과의 총질은 없고 배부른 내부 총질자 너라는 거죠. 민족 중흥의 역사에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난 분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 그분들의 은덕을 어찌할까. 그러니까 쓸데없이 마구 나오는 대로 짓거리지 말라 이 말이죠. 고작 재활용센터 하나 차려놓고 대한민국을 머리 꼭대기에서 조정하려 드는구나. 이번엔 폭망할 거다. 어른들 훈계 말고 지지율 믿고 비례대표로 숨지도 말고 노원지역이나 전라도 광주에 출마해봐라. 그러니까 그 구글폼으로 이제 지지자들 모은 4만 명 가상 공간에서 놀지 말고 리얼 공간으로 튀어나와서 제대로 된 승부해라. 곧 40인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금 모르겠습니다. 뭐 2시에 합당 발표를 한다는데요. 뭐 폭망의 길로 가고 있다. 이 합당이 언제까지 당이 될까 보고 있는데 그 당원 있잖아요. 이준석의 개당의 당원 99.9%가 민주당 거를 뺏겼다. 카피킬러를 돌려봤더니 그러니까 몇 개 숫자만 몇 개 요일 뭐만 다른 거겠죠.
이준석의 논문 지금 수배하고 있습니다. 이준석의 논문도 카피킬러를 돌려보면요, 아마 서울시 내부 자료이지 않을까, 또는 KDI 경제 분석 자료를 그대로 쓴 보고서 뺏긴 것이 아닐까라고 저는 예상해 보는데요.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개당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통령의 당무개입 금지 의무하는 조항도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개당의 대표가 없을 시 비대위도 없다. 뭐 이준석의 축출 학습 효과라고 얘기하는데요. 뭐 국민의힘에서 당했던 그런 부분들 때문에라도 그렇게 놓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 있는데, 그냥 이준석의 개당이 언제까지 갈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한동훈 비대위가 조금 더 스마트한 비대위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핵심은요, 공작 세력에 의해서 몰카를 당한 피해자가 김건희 여사라는 겁니다. 샤넬 김정숙 뭐하고 있나 궁금하네요. 김영윤TV였습니다.